여사가 나흘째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 중입니다. 십팔 층 특실에 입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브이아이피 병실로 불리는 이곳은 외부인의 접근이 철저히 차단돼 있습니다. 하루 입원 비용은 병실마다 다른데 최소 백만 원 정도, 많게는 백오십만 원에 이릅니다. 김 여사 측은 구체적인 입원 사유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. 다만 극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다, 과호흡 증상을 보여 호흡기 진료도 받았다는 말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
평소에도 이제 그 계속 우울증 약을 먹었으니까 아. 평소에도 안 좋았고요. 병실에 한 일주일 정도 있을 거예요.
특혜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. 인터넷에는 의료 파업으로 국민들은 진료도 제때 못 받고 응급실 뺑뺑이 돌았다. 진료 예약만 사 개월, 수술에 일 년 넘게 걸린 아산병원 입원이 이렇게 쉬웠냐는 글이 올라왔습니다. 아산병원 관계자는 입원 대기 기간은 진료 담당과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또 외래 진료를 받고 정상적인 입원 절차를 거쳤다며 입원 과정에 특혜가 없었다고 했습니다. 입원 당일 명태균 의혹을 수사하는 서울중앙지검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을 수사하는 서울고검이 동시에 김 여사에게 출석 요구서를 보냈습니다. 각각 삼 차, 이 차 출석 요구서였습니다. 김 여사 입원이 출석 지연 전략 아니냐는 의심을 키우는 이유입니다. 김 여사 측은 오래전부터 계획돼 있던 입원이라고 했습니다. 대선 전에는 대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이유 등으로 조사를 거부했던 김 여사. 지금은 특검이 출범했으니 중복 수사라는 이유를 들어 검찰 조사에 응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승지입니다.